가라아게랑 소세지. 너무 날씨 이쁘다. 뒤에를 못 봤네. 뒤에가 더 이쁘다. 어, 완전. 가야지.
예솔이의 첫 일본 운전. Let's go. 아니지, 너가 여기다 노래를 깔아야지. 인트로야. 뚜루루루루루룽. 라멘집 도착. Come on, come on.
와. 2,520원이지?
알 수 없는 라멘집에 왔다.
어, 가버렸다. 참.
우리는 일반 라멘, 클래식 레케 라멘? 뭐야? 레카? 레카가 뭐지?
딱 맞다. 대박. 대박이다. 됐다. 이거 쭉 제출하면 되지.
응.
매운 거? 이거 돈코츠지?
어, 일반 라멘.
어, 맛있을 것 같아. 맛있게 드세요.
뭐 있는데? 짤 수도 있겠다.
쌀 수도 있을 거. 와, 밖에서 뜨거운 바람 좀. 음,
매워?
음. 고춧가루를 많이 넣은 느낌? 맵진 않아, 그렇게. 아, 끝맛이 좀 맵다. 고춧가루라 그런가?
음. 몰라, 너무 유명한 거 아니야? 흐물거리네.
완라면.
완라.
맛있어요. 저 날씨 기대도 안 하고 왔는데.
색깔이.
장마철 맞나요? 전혀.
아.
화장실.
야, 여기 해질 때 대박일 것 같잖아?
완전.
나비 날아다니고 난리 났어. 여기 어디야 도대체. 여기가 발리다 진짜.
여기 발리 같아. 우리 발리 가고 싶어 했잖아, 선미야. 여기서 발리 꿈을 이루네.
이거 발리야. 진심 발리야.
<laughs>
<laughs> 너 오키나와 아니?
오키나와 왔는데 발리야.
야, 이거 정글임 정글.
발리야. 와, 뜨거워. 기자. 와, 물이 다 보여요. 아니. 밤에 길 이쁜데? 우와.
야, 예뻐.
우와. 서로 지금 야경 찍겠다고. 갑시다. 이쪽 아니야?
여기 한 번만 보면 안 돼?
아, 좋아. 낚시를 계속 하시나 봐.
어, 여기 사진 찍을까?
좋아.
그림자.
우와. 아직 해가 덜 졌어. 이쪽은 졌는데 이쪽은 안 진 게 신기하다. 우와.
자, 우리는 걸어가려고 했지만
절대 못 걸어가죠.
예술띠의 담력 부족으로 <laughs> 포기. 술을 포기한 예술띠.
포기할 수 있어. 진짜 바로 포기할 수 있어.
난 너무나 재밌는데. <laughs> 자기야, 여기 벤치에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?
어.
네, 출입구. 우리 진짜 예쁜 곳 왔어.
응. 여기 한번 찍어줘. 응?
자네는 찍지 말고 출연을 하세요.
아, 당신도요.
들어가세요.
네. 무서운데? 그, 웹사이트 변형. 방금 떴어.
네, 칼피스. 오리온 생맥주.
생맥 나왔습니다.
아무것도 셋 다 이름을 근데 제대로 몰라. <laughs>
뭔지 모르고 그냥 먹어.
햄.
이거 그냥 야채
찌유 계란이다. 찌유 넣어서 계란.
쥐.
이건 모르겠다.
내가 먹어볼게.
이거 찐물이 왜 이렇게 쓰지? 아, 왜 이렇게 쓰지?
인가?
써.
이거 처음 보는 건데?
뭘까?
파프리카 같은 식감인데?
근데 더 질기지 않아? 파프리카보다?
파프리카는 확실히 아니고
어. 아, 야, 너무 써.
얘는 처음 먹은 네, 약간 예상한 맛이긴 하다 이건.
먹지 말자. 응, 맞아.
이건 야채 볶음일 것 같아.
그냥 야채. 궁금해. 그냥 해초 이런 거 같은데.
그래, 해초류 같아 맛이. 이 튀김 맛있는 것 같아.
얘가 제일 낫지. 감칠맛이. 내 생각에 내가 잘 들어간 이유 알았어.
왜?
짜서 다.
근데 얼음 너무 많이 줘 솔직히.
맞아. 이게 뭔가 했더니 왠지 저기 맥주에서 나오는 무한 리필 같아요.